이제 로봇 강습 유닛을 우리 군대에 합류시킬 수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방어 병력을 강화해라. 저그가 우리 연결체 지점을 향하고 있다.
준비 지시를 명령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 저그라는 존재는 기록 보관소의 설명처럼 정말 끈질기군. 그들의 감염이 벌써 지상 전체로 퍼졌네.
듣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지시를 내려라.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명령 대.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카사 데템플라리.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거신 몇 개를 그쪽으로 보냈습니다. 잘 사용하십시오, 아르타니스님.
아, 나도 강력한 거신의 얘기를 들은 적이 있지. 언덕을 오르내리고 멀리서 적을 공격하라. 거신이 저그를 상대로 어떻게 싸울지 한번 보자.
그동안 제가 우리 로봇공학 시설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이제 언제든 거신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내 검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동 중.
저그를 처치해라. 거의 다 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셔야 해요.
내 임무는 뭔가? 우리의 힘을 바치리. 엔타로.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우린
때가 왔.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내 임무는 뭔가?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우리 섬기노라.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갓.
다시 만들어졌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
전투에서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때가 왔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우리는 계속 나아간다. 부름의 생각이 확고하고
방어 병력을 배치하세요. 감염자들이 금세 들이닥칠 거예요.
신관이시여, 어떻게 가능한지는 모르겠지만 이곳의 토착 괴생물체에게서 고농도의 태양석이 감지됐습니다.
때가 왔다.
카사 템플라.
전사가 깨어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그가 남서쪽으로 공격해 들어오려 한다. 검을 밝혀라, 전사들이여.
저게 뭐죠? 사람이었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다. 준비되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셔야 해요.
정말에 우린 하나다.
명령 대기 중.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카사 데템플라리.
전사가 깨어난다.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우리의 힘을 받.
전투에서 적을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우리는 다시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우리는 계속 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조심하십시오, 신관이시여. 그 지역엔 엄청나게 많은 저그가 있습니다.
방어 병력을 배치하세요. 감염자들이 금세 들이닥칠 거예요.
정말에 우린 하나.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훌륭합니다, 전사들이여. 첫 번째 괴수를 처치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슬이 명하는
우리의 힘을 바치리.
지시를 내려라.
우리는 계속 나.
신관이시여, 그 구역엔 저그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때가
교전 개시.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쟁의 불길이 밝게 타오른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괴생물체를 모두 확보했습니다. 일 차 스캔 결과 태양석 퇴적물은 괴생물체의 특이한 소화기 계통의 부산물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퇴적물이... 잠깐. 아니, 알고 싶지 않다.
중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오락 카사 데템플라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같은
때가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생각이 확고하고
때가 왔다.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전사가 깨어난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셔야 해요.
오락나탈. 어둠을 내쫓으리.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전사가 깨어난다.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영원히 성.
전사가 깨어난다.
같은 목적 아래 우린 하나다.